안녕하세요. 펀드메딕입니다. 향후 칠 년 뒤에 경제 규모가 두 배가 된다면 현재 투자하고 있는 이티에프나 펀드는 도대체 몇 배까지 올라 있을까요? 좀 설레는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바로 인도 이야기인데요. KODEX 인도 NIFTY 오십라는 이티에프가 있고, 또 카카오페이 증권에서 쉽게 가입할 수 있는 미래에셋 인도 중소형 포커스, 그리고 우리 프랭클린인디아 등등의 상품이 있습니다. 카카오페이 증권을 통해 인도 중소형 포커스 펀드를 가입해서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데 칠월 한 달 동안 한 오 퍼센트 가까운 성과가 났습니다. 예, 이 보면 올해 초에 변동성이 좀 컸죠. 그리고 이따가 선거의 불확실성이 확대가 되었다가 이제 모디 총리의 비제이피 이제 상 다행히도 이제 승리를 하면서 급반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때가 선거 구간이었고요. 이제 변동성이 단기간에 크게 나타나는 부분들은 신흥국의 전형적인 특징이라고 볼 수 있고, 칠월 한 달간 상승을 어쨌든 했습니다. 이런 십 퍼센트 이상의 변동은 쉽게 나타난다. 이제 이천십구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이후로 상승이 굉장히 가팔라지기 시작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아무래도 무역 분쟁, 트럼프 대통령이 포문을 연 이후로 중국에서 빠져나오는 자본들이 인도로 몰려갔기 때문으로 추정이 되는 부분도 있겠습니다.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최근 십 년간의 차트입니다. 지수 기준으로 십 년간 한 이백 퍼센트 정도, 요 분홍색 프랭클린인디아, 그다음에 이 파랑색으로 굵은 선으로 해놓은 게 인도의 센섹스라고 하는 지수입니다. 십 년 동안 한 이백 퍼센트, 한 세 배 가까이 상승을 한 거니까 연복리로 따지면 한 십이 퍼센트 정도의 성장이었습니다. 펀드로 보-, 환산해서 보면 십칠 퍼센트 정도였었거든요. 굉장히 가파른 성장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중간에 변동성은 분명히 있지만 적립식으로 장기 투자해볼 만한 가치가 분명히 있다라는 판단이 들고요. 예, 그리고 이렇게 예, 고점과 저점으로 있는 선을 이어보아도 지수 기준으로 보아도 지금 약간 이제 밴드상의 상단에 걸쳐 있는 것으로 보이고, 이 보라색인 중소형 지수는 훨씬 더 overshooting한 것으로 보이지만, 사실 이천십팔 년도 이후에 미중 무역 분쟁으로 인한 반사이익이 가세됐다라고 보면 성장세는 더 가속화되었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게 고점을 이었을 때 이런 거고요. 이래도 비싸잖아요. 그래서 조금 이천십육 년도 그리고 십팔 년도 이후로 이렇게 가파르게 더 성장하는 기울기가 조금 가파르게 성장하는 모습으로 바뀌지 않았을까라는 기대도 일부 가져보게 됩니다. 이 고속 성장의 인도에 대한 기대감이죠. 예, 성과도 올해 삼월을 제외하고 계속 플러스를 기록을 하고 있고, 이제 오늘은 이게 상단 투자하는 종목 중에 은행주 말고요, 씨이에이티, 씨이티라고 하는 회사에 대한 알아보겠습니다. 이름만 따지면 이게 무슨 회사일까 이게 잘 와닿지 않지만 이미 소비재 기업으로 경기를 타는 소비재라고 하는 거죠. 경기 소비재.
예, 알피지 그룹이 소유한 인도의 다국적 타이어 제조회사였네요. 아, 자동차 산업과 밀접한 영향을 가진 회사가 되겠다라는 부분입니다. 이 회사의 재무구조를 살펴보면 연간으로 꾸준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전년 대비 일단 상승을 현재까지 기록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어, 굉장히 좀 무난한 성장이 기대가 되네요. 대외경제연구원에서 정리하기로 인도의 자동차 시장이 이천이십일 년도 기준 세계 사 위 수준인데요. 이천이십칠 년이 되면은 세계 삼 위로 올라선다고 예상을 하고 있고, 심지어 전기차 시장의 규모도 급증하고 있는데 향후 운전자 중에 팔십칠 퍼센트가 전기차로 전환한다는 의향이 있다고 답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 원유에 대한 의존도도 낮추지만 어, 인도 입장에서는 그 굉장히 공해가 심하잖아요. 이게 그 대기 오염 등등이 심한 부분을 전기차 전환을 통해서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해봅니다. 월간 코멘트상의 특징적인 부분은 이번에 아이엠에프에서 전망하기를 인도 농촌 지역의 민간 소비 개선 주목을 음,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망치도 상향했다는 게 긍정적이겠죠. 그리고 인도 정부가 사실 이번 선거에서 아슬아슬하게 이겼기 때문에 이제 민생을 좀 챙기는 차원에서 민간 소비 개선을 위한 정책을 내세웠다는 점 때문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해 칠월 말에 발표된 예산안에 따르면은 여전히 인프라 분야에 대한 지출을 계속하겠다고 하고 인도를 어떤 관광대국처럼 만들겠다는 얘기도 하는 걸로 봤을 때는 지출, 이 기존의 정책의 연속성이 지속될 것으로 기대를 해봅니다. 향후 계획상으로 지금 불확실성을 꼽는 건 미국의 침체 진입하는 부분, 그리고 중국의 경기 둔화가 장기화되고 일본의 경기 침체 우려입니다. 근데 그러기에는 사실 일본은 이제 재정이 좀 건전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재정 수지도 탄탄하고 소비가 회복 등등 부분에서 이제 칠 년 뒤에 경제 규모를 두 배로 늘린다. 제가 이 얘기를 딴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견고한 상승에 대한 부분은 물론 싸게 사면 제일 좋겠죠. 지금은 어떻게 보면 주가 상승의 고점권에 있을 수도 있긴 합니다. 근데 중간중간 조정 나올 때마다 꾸준히 매수하는 방법 또는 타이밍 고민 없이 적립식으로 물타기 하면서 상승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계속 가져가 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장기 투자 컨셉으로 가져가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